구원의 계획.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없는 성령 사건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 요지입니다. 베드로가 소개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의 생애는 큰 권능으로 이루어진 위대한 생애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자체가 권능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기사와 표적의 사역입니다. 갈릴리에서 많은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셨고 앉은뱅이 소경, 각생 병든 자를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을 내쫓고 성난 바다를 꾸짖으며 오병이어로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초자연적인 기적을 나타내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권능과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생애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고난, 고통은 하나님의 정하신 뜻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이 십자가를 피할 길은 없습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십자가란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요 구원의 계획입니다. 미리 아신 대로 내준받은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고난은 하나님의 뜻이요 구원의 계획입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혜와 구원의 계획을 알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